기독교 학교에 다니는 한 학생이 어느 날 교목님에게 상담을 요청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남한테는 참 잘하는데 부모님한테는 자꾸 화를 내게 됩니다. 마음같이 잘 되지 않아서 너무 속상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학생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그동안 목사님이 고민을 했었답니다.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 고민 끝에 드디어 이 학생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어렵지 않아. 부모님을 남이라고 생각해. 여러분, 부모님이 어떻게 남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서라도 부모님께 잘 해드려야 된다는 그러한 말이죠. 어버이에 대한 효도, 물론 자녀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 의무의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정성껏 효도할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남는 장사는 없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알면서도 마음처럼 잘 하지 못하는 것이 어버이에 대한 효도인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는 잘 효도하지 못하면서 자녀에게는 효도를 바라고 있지 않은가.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으면서 우리 스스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진정 어버이를 기쁘시게 하는 효도인가? 또한 믿음의 부모인 우리가 자녀에게 기대하는 효도가 무엇이어야 하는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기록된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여러 비유의 말씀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사랑받는 비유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만일 예수님의 여러 비유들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말씀 몇 개만 꼽아 보십시오 하면 오늘의 이 말씀이 들어가겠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 교회 학교 다닐 때는 종종 이 말씀을 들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어느 때부터인지 이 말씀을 들었던 기억이 잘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요, 그동안 제가 목회하면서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고만 생각했지 이 본문으로 그동안 한 번도 설교한 적이 없어요. 지난 월요일에 저희 집 작은 아이가 미국에서 학기를 마치고 귀국을 해서 집에 빈둥거리고 있길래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너 이 이야기 아니? 역시나 이 말씀을 모르더라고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래도 이십 년 넘게 교회 다녔는데 한 번도 못 들어본 이야기라고 도리어 관심을 가지면서 시키지도 않았더니 않았는데도 쉬운 성경도 찾아보고 영어 성경도 읽어보더라고요. 오늘의 이 말씀은 한 부자와 나사로라고 이름하는 한 거지의 이야기예요. 부자와 거지의 이야기. 너무나도 대조되면서 대충 이 말씀이 주고자 하는 교훈이 예상이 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아마도 부자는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이고 악한 부자일 것이고, 거지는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이 소개되는 것부터가 이 이야기의 주인공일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벌써 좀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그 누구도 거지가 되고 싶은 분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모두가 힘들고 어려웠던 시대에는 오늘의 이 말씀이 곧잘 선포되었습니다. 부자와 거지의 이야기, 그 이야기 자체가 가난하고 고난 가운데 있던 이들에게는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이 말씀이 강단에서 사라졌습니다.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이전보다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게 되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부지런히 일하는 그 목적이 내가 부자가 되고자 함에 있는 사람이라면 여전히 이 말씀은 그저 슬쩍 외면하고 싶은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으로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역시나 예상대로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국에 갑니다. 그러나 부자는 그렇지 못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천국에 가시기 위해서 거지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그러한 논리가 되잖아요. 천국에 가려면 여러분 거지가 되어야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아니죠. 나사로가 단지 가난한 자였기에 천국에 갔고 부자는 부유했기 때문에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부하든 가난하든 외적인 환경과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감당하느냐, 그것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부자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먼저 자신의 부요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어야 돼요. 나에게 있는 것이 나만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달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만일 그러했다면 나에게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날마다 내 마음대로 사치하고 호화롭게 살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내 건데, 내가 번 돈인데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뭐가 어떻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내 마음껏 원 없이 즐겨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멋지게 들릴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는 부자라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아니에요. 그에게 맡겨진 청지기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 십육 장을 시작하는 첫 번째 말씀을 통해서 이미 예수님은 그 이유를 옳지 않은 청지기의 비유로 말씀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인생은 청지기 인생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빈손으로 온 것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이 세상에서 가져갈 수 없어요. 잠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필요한 것들을 잠시 사용하다 갈 뿐이에요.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재물이 곧 능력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 사회에서 우리가 청지기 인생임을 깨닫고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살아가는 것이 물론 쉽지 않습니다. 세상은 돈이 돈을 부른다고 말하죠. 끊임없이 더 큰 부자가 되기를 바라도록 만들어가요. 이만하면 충분한데도 감사하기보다는 더 큰 부자가 되도록 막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그것이 맞나 보다. 그것이 성공인가 보다. 휩쓸려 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른 거룩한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도 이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 부자에게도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이 있었습니다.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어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거죠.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게 되어서야 비로소 후회합니다. 후회하면서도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자신의 생각에 머물러 있음을 보여주어요. 그곳에서도 여전히 거지 나사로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나사로를 보내서 그의 손가락 끝에 물을 묻혀서 자신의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지요. 아브라함이 부자가 있는 곳, 나사로가 있는 곳, 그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없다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뭐라고 요구하느냐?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저는 이 말씀을 다시 읽는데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그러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라도 보내달라는 거예요. 자신은 비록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지만 가족들만은 이곳에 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신은 비록 고생하고 배우지 못했지만 자녀들만큼은 잘 되고 행복하게 되기를 바라는 어버이의 마음 아니겠어요? 그 마음은 참 귀한데 안타까운 점이 있어요. 정말 그러한 마음이었다면 죽기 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감당했어야죠. 이 부자는 지금 죽어서도 그 이후의 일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굳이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더 선한 계획이 있으실 텐데 굳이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족들이 지금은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고 있지 않지만 죽은 나사로가 그들에게 나타나서 이것을 증언하게 한다면 그들이 놀라서라도 그것을 믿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의 생각이에요. 이게 우리 인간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등한시하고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신뢰하고자 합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은 잊어버리고 육의 세계가 전부인 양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됩니까? 이 부자가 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음부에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까? 세상 속에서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기 때문이에요. 진리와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가장 먼저 나오는 곳이 창세기 일 장이에요. 성경을 시작하는 첫 번째 책, 첫 번째 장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형상이라는 말은 일차적으로 외적인 모습, 외적인 이미지를 의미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우리는 먼저 아, 그 모습, 눈에 보이는 어떤 모습이 어떠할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그러나 이 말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할 때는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신 존재잖아요. 어떠긴, 어떠한 모습이나 이미지로 규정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어떤 특정한 것으로 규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말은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고 영이신 하나님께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라는 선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자신이 영적인 존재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는 사람에게 죽었던 나사로가 나타나서 천국과 영생을 증언한다고 해서 여러분, 그들이 그 증언을 믿겠습니까? 성경에 이미 그 결과를 예고해 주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죽었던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적 이야기가 들어있죠. 공교롭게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사람의 이름도 나사로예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이름과 같습니다. 여러분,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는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의 오라버니였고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베다니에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어요. 평소에 그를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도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고 또한 유대로 다시 가셨다가 나사로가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이나 되어서야 그의 집에 당도하십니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미 장례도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왜 그때 그 집에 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친히 설명해 주셨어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무엇을 믿게 하시려는 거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 되신다는 것을 믿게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그 일을 통해서 그들이 영생에 대한, 천국에 대한 믿음이 갖게 되기를. 그래서 예수님은 일부러 나사로가 죽자마자 가지 않으시고 혹시라도 죽은 게 아니라 잠깐 기절했다가 살아난 거 아니냐는 그러한 말 듣지 않도록 일부러 뒤늦게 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대하셨던 대로 그 이적의 사건 이후로 사람들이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 기적에 대한 놀람은 잠깐이었어요. 와, 그 놀람은 잠깐이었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다시 복음의 진리를 의심하고 여전히 세상에만 관심했다는 것이 성경이 전하는 메시지예요. 나사로는 히브리식 이름인데 하나님이 돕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지 나사로에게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지만 하나님이 돕는 인생이었음을 뜻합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자 했던 거예요. 이 비유의 말씀에서 거지 나사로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단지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 부자의 집 앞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만일 그러했다면 계속해서 아무것도 주지 않는 그 부자의 집을 빨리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갔을 거예요. 거지 나사로는 이 부자에게 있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게끔 보내주신 은혜의 존재였던 거죠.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은혜의 존재가 있으실 거예요. 또 여러분, 또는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러한 은혜의 존재가 되셔야 됩니다. 이 부자는 모세의 율법을 알고 선지자의 예언을 들었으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고 이웃 사랑을 행하지 못했어요. 그러함에도 이 부자는 결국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했고, 그리고 그의 가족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녀가 예전에는 교회에 잘 나왔는데 지금 신앙생활을 안 하고 있다면 뭔가 특별한 계기가 있으면 하겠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적과 같은 그러한 특별한 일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에요. 놀람은 잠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게 되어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그에게 은혜의 존재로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기적을 본다고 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야 돼요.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의 삶으로 나아가야 돼요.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가 나의 구주이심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따를 때 우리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의 자손 대대로 누리시면서 이 땅에서 더욱 강성해져가는 하나님의 복된 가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을 깨닫게 하시고 진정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믿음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은혜의 존재로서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살아가는 그곳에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복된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